자, 안녕하세요. 네. 이 자체가 이제 보면은 이 사주를 보면 전부 다 수가 강하죠. 그죠? 수기가 강해요. 이 많은 물을 어떻게 해야 될 건가? 물을. 예? 물을 흘러 보내든지 안 그러면 가두든지, 그죠?
든지
자, 흘러 보낼 때 뭐가 필요하다? 인목이 필요하고, 가둘 때는 술토. 예. 술토가 있어요. 자, 이 전체가 다 뭐예요? 다 물이 되니까 이 끝에 뭐예요? 술토가 있어요. 그죠? 술토는 뭐예요? 인오술의 어떤 고장이잖아요. 그죠? 술이 뭐예요? 화의 고장이고, 또한 토가 되니까 뭐가 돼요? 관이 되고, 그죠? 재, 관, 고가 되죠. 네. 그러면은 이 사주의 주인공이 누구냐 하면은 변호사 강용석이에요. 강용석. 자, 강용석 이제 씨는 이제 변호사죠. 그죠? 변호사가 이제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보면은 29세 때 이제 뭐 합격을 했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금이라는 자체는 뭐예요? 전부 다 우리가 인수운이 왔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공부하는 어떤 운이 됐고, 실질적으로 화해 운이 와줘야 되니까 39세 때부터 이제 운이 좋아지죠. 그리고 또 49세 되면은 경오라는 자체가 이때 오술 화국이 되니까 결정적으로 굉장히 좋아지는 운을 갖고 있죠. 자, 우리가 수기태왕은 뭐예요? 무조건 뭐예요? 춥다. 뭐가 필요하다? 화가 필요하다. 그죠? 자, 수의 화는 뭐예요? 재가 되죠. 재는 뭐예요? 돈과 여자와 음식. 여자와 음식. 돈까지도 포함된다. 그죠? 항상 돈에 대한 어떤 집착을 한다, 안 한다? 한다. 음식에 대해서 굉장히 집착을 하고 여자에 대해서 집착을 하게 돼 있죠. 자, 여기에서 이제 신자진의 이유가 뭐예요?
도화,
도화. 무슨 도화? 인수도화. 인수도화는 뭐예요? 결과적으로 옷걸이가 좋고, 그죠? 옷걸이가 좋다. 여자가 어떤 인물 있는 여자를 좋아한다. 그죠? 자, 이 술이라는 자체가 여기에서 이제 이 사람은 술에 대한 어떤 그 집착을 하기 때문에 화에 대해서 집착과 또 관이라는 자기의 어떤 관, 그러니까 직책, 높이 올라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다. 그죠? 그러면 49세 이 때부터는 이제 50 몇 살까지, 58세까지는 상당히 높이 올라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더 강하게 나타나죠. 왜? 화운이 왔기 때문에. 이 자체가 이제 오술 좌우충이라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우리가 선합 후충이 되니까 이 오라는 자체는 결과적으로 뭐예요? 화로 간다. 화는 뭐예요? 화생토를 하니까 자동적으로 돈과 이제 명예가 같이 올라간다. 이렇게 이제 얘기해 줄 수 있죠. 그리고 내년 이제 경자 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자가 그렇게 썩 좋은 거는 아니지만 나중에 이제 경인, 언제 이게 지금 포부가, 이분의 어떤 포부가 어때요? 굉장히 크죠?
예.
왜? 술토라는 자체가 이제 만약에 술토가 하나가 더 나타나면 어떻게 돼요? 이 물이 흘러가는 물을 빈틈없이 막는다. 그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집착하게 돼 있고, 초년에는 굉장히 우리가 비급태왕이라는 자체는 뭐예요? 돈이 있다 없다 밥그릇 하나에 여러 사람이 나눠 먹어야 되니까 실질적으로 부유한 생활을 못했고, 나중에 이제 자기가 이제 목적이 돈에 대한 어떤 집착도 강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운이 딱 맞아 들어가니까 49세 때부터 뭔가 활동을 해도 되겠다. 그죠? 예.
예.
이때 이제 화에 의한, 지금 유튜브로 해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좋은 이유도 뭐예요? 화운이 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죠? 앞으로 계속 운이 좋으니까 한번 뭐 정치에도 꿈도 꾸고 보는 것도 좋고, 이 법관이 될 수 있는 거는 수목은결의 수뢰천문과 묘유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법하고도 관계 있고, 수라는 자체는 뭐예요? 모든 게 다 평등하다. 그죠? 이렇게 하도 저렇게 하든 뭐예요? 수평을 이루기 때문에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 모든 법이라는 자체는 평등하다. 이렇게 이제 주의가 강하죠. 또한 아래 사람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부분도 있다. 그죠? 물은 흘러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아래 사람을 위해서 희생해주는 정신이 충만하게 있다. 앞으로도 이제 오히려 이런 사람이 정치해도 되겠죠. 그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수고했습니다.